네, 사랑하는 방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뚜루입니다. 오늘의 뚜루의 말랑말랑한 GTA5 컨텐츠는 바로바로 뚜루의 자동차 리뷰. 어, 갬성차. 예, 그냥 갬성 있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무슨 갬성인지 모르겠는 그런 예, 갬성차입니다. 슬램밴이고요. 예, 아, 좀 감성이 있다고 하는데 제 무슨 감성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감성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한번 차를 리뷰해봐서 한번 일단 볼게요.
우,
한번 일단은 여러분들 멋있는 이 슈퍼카들과 어, 정말 간지나는 차들 사이에 껴있는 예, 개똥차.
이야, 이야, 이거 봐.
어.
이쁜 거 봐. 와, 이야.
여러분들 옆에 있는 차 어, 백, 백만 달러, 이 차 오만, 오만 달러.
아, 뒤에 이거 봐.
그런데요.
야, 이거 봐.
아무튼 여러분들 자, 바피드 사이의 슬램밴이고요.
뒤에 나무, 나무 판자. 이,
예, 최고 속도 가속력 다 예, 음, 예, 그렇구요. 짐칸이 있는데 여기는 자몽이랑 팁에 싣는 칸이고요. 여기는 예, 그렇습니다. 어, 뭐 솔직히 여러분들 지금은 볼 게 없어요.
이야, 이쁜 거 봐.
지금 딱히 튜닝한 게 아니라서 여러분 저희는 오늘 그래서 튜닝을 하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타세요. 만약에 이거 만약에 이 인승이지 다른 뛰어와. 자, 여러분 다 하고 여러분들 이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정확히 튜닝을 해보겠습니다.
음, 수리비, 아, 수리비, 수리비, 수리비.
아유, 백칠십오 달러 나왔습니다. 수리비. 음, 그리고 이제 자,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사십만 달러가 말이냐고 이게.
말이지.
해야 돼?
해야지. 그래,
진짜 해야 돼 이거?
그럼.
안 하면 어떻게 돼?
아, 난 삐지지.
누가?
내가,
대체 왜 삐지는 거야 대체?
나도 샀잖아.
넌 튜닝 안 하잖아.
할 거야.
샀어요?
했어요? 그래도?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어.
아, 들게 비싸 돈. 아, 돈 겁나 아깝네 진짜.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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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했어 일단 했어 했어. 대체 뭐가 달라진 거야?
어, 돈 보고 있다.
뭐야 이거?
와, 저걸 진짜 안 해. 잠깐만, 이거 팔러 가자, 이제.
내구도가 삼만 달러, 브레이크가 구천 달러,
아, 이거 팔아, 이거. 아, 이거 개똥차에 몰아보니까 이거 브레이크가 안 먹어. 차가 이 정도로 쓰레기일 수가 없어, 이거.
범퍼 뭐야 뭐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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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들아 이거 얘들아 후드 후드가 되네. 이거 제거가 되는데? 후드가 제거가 돼.
후드가 제거가 된다.
색깔 얘들아 색깔 뭘로 할까? 색깔 뭘로 할까? 컨셉. 잠깐만, 이거 색깔 하기 전에 그러면은 장식점
그거부터 봐야 되지 않을까?
어 그 무늬 상징 상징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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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몽이 왜 뒤졌지? 걔가 안 가네.
다 안 이쁜데? 대체 이게 대체 무슨 감성이야?
와, 아, 갬성 봐. 와, 와, 와.
여러분들 여러분 여러분 튜닝 다 했거든요.
그래도 분위기 있네요. 분위기는 있네. 여러분, 한번, 여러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볼게요.
어디 차 좀 볼까?
자, 여러분들 다 녹슨 디자인에다가 예, 또 뚜껑 같은 거 없고요. 어, 내부는 뭐 의자부터 뭐야 이거는 이 물통 뭐야? 산소통 뭐야? 왜 있어 여기?
부스터 아닙니까, 저거?
어, 일단 여러분들 외부는 이렇게 외관 이렇게 생겼는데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아?
얘도 유압이 있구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일단 여러분, 일단 여러분들 확실히 여러분 차가 여러분들 다로가 말하는 감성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좀 색다른 감성은 있네요. 뭔가 모를 감성은 있어요. 그 뭐야 길가 길, 길 지나가다가 뭔가 할아버지가 흘릴 것 같을 만한 지갑을 주우신 감성이 있으신 분들은 느낄 수 있는 감성인 것 같은데 전 모르겠어요. 그런 감성이 없어가지고.
장래 희망이 레카차를 모시는 분이면 한 사, 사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장래희망에 레카차를 모시는 거에다가 지, 지나가다가 할아버지 지갑 줍고 좋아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이 감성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그런 분들 느낄 수 있는 감성인 것 같고요.
근데 저는 못 느낄 것 같아요.
나는 모르겠다. 이게 가찬지. 팔으라고요? 방금 튜닝 다 했는데요. 팔으라고요? 방금 튜닝한 거 방금 왔는데 팔으라고요?
<laughs>
팔 때 됐지 뭐.
팔아도 팔았는데 오십만 안 나오면 나, 아, 오십만 안 나오면 다루랑 연 끊을 거야.
한 얼마 들어오려나? 사십 몇만?
저 지금 갑니다. 저 지금 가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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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팔로 갑니다.
이야,
오십만 안 나오면 디록스 팔고 지티에이 계정 삭제합니다.
와, 창조 손해.
이야.
야, 막지 마. 야, 막지 말라고. 야, 막지 말라고. 야, 막지 말라고.
자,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야, 방 옮긴다. 방 옮겨, 이 새끼들. 양쪽으로 처막는 거 봐. 야! 이 똥차 사, 똥차 사라고 한 새끼 누구야?
아, 똥차라니. 이쁘잖아. 감성 있잖아.
이게 뭔 감성이야. 할아버지 지갑이라고!
<laughs>
아, 네가 그렇게 튜닝을 했는데 어떡해.
할아버지 지갑. 아, 왜 후진으로 가는데?
이럴까봐.
아, 네가
아니, 차, 차가, 차가, 차가
아, 뭐, 와주시네.
<laughs>
맘대로 못 가.
혼자 못 가는데?
어.
어, 다로 다로.
어, 내 차 아니야? 어, 내 차 아니야.
잠깐만, 그, 내 차인데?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붙어, 잡아가, 붙어. 붙어야 돼.
야, 저거 빠른데? 어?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